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하루를 시작할 시간이에요. 오늘 하루가 어떻게 펼쳐질지는 바로 지금 당신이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맞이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은 그 어떤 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은 시간입니다. 조용히 숨을 쉬며 당신 자신과 연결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자, 이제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 숨을 들이쉬며 새로운 에너지를 받아들이고 내쉬며 불필요한 긴장을 놓아줍니다. 다시 부드럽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세요. 이 호흡에 따라 몸과 마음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천천히 몸의 감각을 느껴봅니다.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하나하나의 감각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발바닥, 종아리, 허벅지, 등, 어깨, 목, 그리고 얼굴. 모든 감각이 아침 햇살처럼 따뜻하게 깨어납니다. 당신은 지금 푸른 들판 위에 서 있습니다. 햇살이 당신의 몸을 감싸고 잔잔한 바람이 얼굴을 스칩니다. 하늘은 맑고 새들이 노래하며 하루의 시작을 축복합니다. 당신도 자연의 일부입니다. 햇살과 바람과 함께 숨 쉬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당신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봅니다. 나는 오늘 활력 넘치는 하루를 선택합니다. 나는 오늘 웃고 사랑하고 성장합니다. 나는 충분히 강하고 지혜롭습니다. 내가 원하는 하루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이 말들을 가슴 깊이 새겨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은 생명력으로 가득 차오릅니다. 숨을 쉬고 느끼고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완전한 존재입니다. 이 고요함 속에서 하루를 살아갈 힘이 생깁니다. 내 안의 빛이 점점 밝아집니다. 이제 천천히 몸을 가볍게 움직여 봅니다. 손가락, 발가락을 움직이고 작게 기지개를 켜봅니다.
이 에너지와 고요함을 오늘 하루에도 그대로 가져가세요. 당신의 하루가 빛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